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일보 오해원입니다. 오늘의 K리그 앱과 오늘의 축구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에서 만날 수 있는 오축 승부예측, 아프리카TV에서는 PP 라이브 채널입니다. 잊지 않으셨죠? 아, 여러분 제가 거진 한 두 달, 그죠? 한 7주 정도 만에 다시 여러분 앞에 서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뭐 날도 많이 더워졌고요. 아, 왜 이렇게 덥지? 육수, 뭐 겨터파크 뭐 난리 났어요 지금. 성황리에 개장 중이에요 지금. <laughs> 아, 제가 뭐 여러분들과 잠시 멀어져 있는 사이에 팬데믹 상황도 많이 좋아지다가 또 최근에는 또 많이 악화가 됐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또 주변 분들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도 건강해야 여러분 앞에 계속 설 수 있으니까 저도 아주 건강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마스크는 항상, 예. 얼굴, 예, 저희가 좀 가리려고 했는데 뭐 오늘 날이 덥다 보니까 다행히도 이 놀이터에 아이들이 없어요. 방역 수칙 다 준수하면서 녹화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9라운드에는요, 올킬 하신 분이 무려 4분, 올킬 4명. 아, 이거 하나 딱 더 붙었으면 올킬이 5, 이거 하는 거예요, 그죠? <laughs> 여기 올킬 이게 5. 제가 이 4분 중에 어느 분에게 이 푸마 5호볼을 선물로 드릴까 고민 고민하다가 팔이 안으로 굽었어요. <laughs> 저도 아들 셋 아빠인데 아이와 함께 공을 차는 모습 상상하면서 결호 아빠님을 푸마 5호볼 받으실 주인공으로 뽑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누구냐, 오축 승부 예측이잖아요. 김병욱님, 여운님, 신다룡님께는 저희가 아차상 바나나 우유 기프티콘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선물 드릴 건 드리는 거고, 뭐 저에 대한 뭐 역시 칭찬과 채찍 19라운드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때 제가 19라운드 때 정장을 입고 출연을 했었어요. 회사 갔다가 오느라고. 그랬더니 정장 입은 모습이 괜찮네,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해주신 분들도 있었고, 뭐 반전이 올 시즌에 굉장히 많은데 오해원은 왜 항상 반전이 없냐 뭐 이래 주시는 분도 있었고, 그 중에서도 저의 심장을 아주 그냥 깊숙하게 찔렀던 댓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는 이거 꼭 설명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김아리님, 적중률은 기대 안 하고 그냥 재밌어서 봐요. 이게 무슨 말씀이죠? 저는 매경기 올킬을 목표로 정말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분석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설명드리는 건데 적중률을 기대 안 하고 재밌어서 본다니요. 저 완전 노재민 사람.
인천.
예?
인천 맞췄잖아.
그렇지. 내가 인천 경인더비 제가 맞춘 사람이에요. 한 경기 예상했는데 한 경기 맞춘 그 올킬 아닌가? <laughs> 그리고 또 댓글창을 보다 보니까 오축 승부예측 코너 속에 코너가 뭐 하나 생겼더라고요. 저 모르는 사이에. 오노코의 승부예측이라고. <laughs> 뭐야 이게?
어? 오노코의 승부예측? 제가 뭐 더 분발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뭐 오노코님 예측 뭐 굉장히 뭐 승부 예측이 뭐 굉장히 그래요. 그렇다고. 예. 이번 주도 이벤트는 계속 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기 휴식기를 마치고 재개되는 하나원큐 K리그1 2021 20라운드, 지금부터 승부 예측을 시작하겠습니다. 20라운드로 2021 시즌 K리그1이 재개되는데 6경기 중에 4경기가 연기됐습니다. 확진자가 발생한 영향으로 뭐 앞서 서울과 제주전이 한번 연기됐고요. 그리고 인천 성남, 또 울산 대구, 전북 포항 경기가 연기됐습니다. 그래서 20라운드는 재개되는 라운드긴 한데 두 경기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도 제가 리그가 재개되는 20라운드이니만큼 뭔가 본격적으로 올킬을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왜 웃으시죠? 올킬을 목표로 한다는데?
수원이야.
아, 그러니까 하필이면 또 수원이야. 두 경기 제가 집중적으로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 나온 김에 제가 남은 두 경기 중에 제가 주목하는 경기는 수원과 수원FC의 수원 더비입니다. 박건하 감독이 부임하고 수원은 빠르고 확실하게 체질 개선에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현재 선두 울산의 승점 4점 뒤진 3위, 전북, 대구와 승점이 같습니다. 치열한 상위권 이 경쟁의 중심에 있는 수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수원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건 바로 지난 시즌과 비교해도 골은 많이 넣고 실점은 줄였다. 바로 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시즌 수원은 27경기에서 27골을 넣고 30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올 시즌은요, 19경기에서 29골을 넣고 실점은 18골로 줄였어요. 내용이 달라졌고요, 결과가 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수원이 달라졌다라고 평가를 하는 거죠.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 국내 선수들이 이 변화의 중심에 있다는 점, 저는 이 부분을 좀 포인트로 보고 싶은데, 뭐 물론 휴식기 동안에 활약이 좋았던 고승범 선수가 입대를 했습니다. 고승범 선수가 저는 이 수원의 중원에서 굉장히 엔진 역할을 잘해줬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고승범의 빈자리는 분명 있어요. 그래서 수원 계획은 이제 이 선수의 빈자리를 좀 새롭게 뭐 외국인 선수라든지 아시아 쿼터 등을 활용해서 영입한다는 계획이고, 또 전세진 선수, 또 고명석 선수가 전역해서 돌아왔습니다. 수원으로서는 좀 선수단 활용에 있어서 숨통이 트일 만한 그런 부분이라 할 수 있겠죠. 뭐 수원FC라고 가만히 있었냐? 수원FC도 휴식기 바쁘게 보냈습니다. 뭐 초반 위기가 있었지만 잘 버텼잖아요. 그런데 이 휴식기에 타르델리, 잭슨, 또 김수범 이렇게 또 기량이 좋다라고 평가를 받는 선수들을 데려오면서 하반기에는 우리가 올라가겠다라는 확실한 이 노선을 정리했다라는 거죠. 이 효과가 당장 저는 20라운드부터 나오기는 그래도 좀 힘들 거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 전력을 탄탄하게 다질 수 있는 좀 시간적 여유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또 하나 제가 이 수원과 수원FC의 차이를 찾아왔는데 바로 수원은 홈 경기에 강했고 수원FC는 원정에 약했다라는 점입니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수원FC 남은 경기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하는데요. 뭐 거기가 거기 아닌가요? 아니죠. 이거는 이제 앞으로 후반기에 있을 일이고 그동안 전반기에 이 홈과 원정이 달랐다는 겁니다. 수원은요, 홈에서 9경기를 치르는 동안 13골을 넣었고 13실점을 기록했어요. 근데 수원FC는 원정에서 9경기를 치렀는데 9골을 넣고 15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두 팀의 차이가 아주 분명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시즌 첫 대결 3라운드 이 두 팀 0대0 무승부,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그때는 수원의 공격력이 터지지 않았을 때였어요. 전 20라운드 이 두 팀의 재대결 수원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광주와 강원의 대결입니다. 두 팀 모두 전반기 참 부진했습니다. 특히 광주보다는 저는 강원의 부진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뭐 부상도 있었고 주전 선수들이 뭐 교통사고도 당하고 야심차게 영입했는데 경기력이 별로 좋지 않고 뭐 이런 문제들이 쌓이다 보니까 고민에 고민을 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이런 악재들은 휴식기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죠. 뭐 코칭 스태프의 불화도 뭐 이렇게 사실 이 점이 저는 가장 현재 강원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사실상 김병수 감독이 처한 현실을 딱 보여주는 대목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하는데요. 선수단 안팎에서 이런 이슈들이, 시끄러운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경기에만 집중해도 이길까 말까 한 강원인데 제대로 이기기 위한 준비가 안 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이번 20라운드는 리그 최하위 광주를 상대한다. 강원은요, 지난달 26일 성남과 17라운드 순연 경기에서 저의 예상을 깨고 이겼어요. 그리고 나서 이 경기 이어집니다. 휴식기에 선수단 변화도 좀 있었고요. 반등할 수 있다, 뭐 이런 희망의 불씨를 이 경기에서마저 못 살린다면 시즌 막판에 원하지 않는 결과를 얻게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원을 좀 위기 속에서도 희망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사실은 상대팀 광주의 상황이 더 열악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일단 광주는 펠리페가 갔죠. 그리고 엄원상도 없습니다. 뭐 광주로서는 리그 재개를 앞두고 펠리페도 없고 엄원상도 없는 이 상황이 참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뭐 K리그에서 정말 좋은 활약을 했던 조나탄이 임대로 왔습니다. 하지만 조나탄은 지난해 여름에 큰 부상을 당하고 아직 그 실전 감각이 올라오지 않은 상황으로 확인됐습니다. 뭐 새로운 동료들과의 호흡도 맞춰야 되니까요. 저로서는 이번 20라운드에 조나탄이 당장 실전에 투입돼서 골을 넣고 우리가 기억하는 바로 그 조나탄으로 돌아온다? 저는 불가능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상황과 안 좋은 상황의 대결이지만 그래도 상황은 강원이 조금 낫다. 강원의 승리 가능성이 20라운드에서는 조금 더 높다. 전 그렇게 예상했습니다.
자, 저의 예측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예상했던 두 경기를 여러분 똑같이 예측하셔서 오늘의 축구 유튜브 댓글창 방문하셔서 여러분들이 예상한 결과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번 20라운드부터는요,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냐? 축구공 모양 얼음 몰드입니다. 이게 오늘의 축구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여러분들에게 내놓는 작품인데요. 이게 뭐냐? 여기 안에 보면 깔때기가 있어요. 깔때기를 요 구멍에 넣고 물을 넣고 얼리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축구공 모양으로 얼음이 옵니다. 이걸 언제 즐기면 되냐? 뭐 저와 비슷한 연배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말씀드리지 않아도 알죠? 그때 쓰시면 되고요. 저보다 연배가 어리신 분들은 콜라, 사이다, 뭐 주스, 뭐 이런 다양한 음료를 즐길 때 이 축구공 모양 얼음을 사용하시면 된다 이겁니다. 요거 저희가 이거 오축 승부예측에서 여러분들 선물 드리려고 많이 준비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요 축구공 얼음 몰드 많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번 20라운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축 승부예측은 오늘의 K리그 앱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승부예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이 언제?
21라운드 22라운드. 근데 이거는 제가 프로축구연맹과 협의를 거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위 조심하십시오.